안녕하세요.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 오늘은 발목 유연성을 위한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발목에서 소리가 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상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를 먼저 해주시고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더 유연한 발목을 갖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목을 위한 운동 2탄입니다. 좋아요를 많이 눌러줘야 다른 사람들이 제 영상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놓고 발이 11자가 아니라 15도 정도 외측을 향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쭉 무릎을 벌리면서 쪼그려 앉아주세요. 그리고 두 손을 이렇게 모아주고 팔꿈치로 무릎의 안쪽을 딱 받쳐줍니다. 그리고 이 팔꿈치를 쭉 내리면 이렇게 다리 안쪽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 한 번은 이쪽으로, 이 무릎 방향으로 체중을 기울이고, 한 번은 이쪽 무릎 방향으로 체중을 기울여 줍니다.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일어나서 잠깐 걸어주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 발목을 쪼그려 앉은 채에서 체중까지 실어서 더 눌러서 결국에는 이 dorsiflexion, 발목을 이렇게 제껴 올리는 동작을 최대한 만들어주는 동작이 됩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보자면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그리고 발은 15도 정도 바깥쪽, 그리고 무릎 벌려서 앉아주고 손바닥 팔꿈치로 무릎 안쪽 벌려줍니다. 그 상태 정면 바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할 때 뒤꿈치가 뜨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발목을 위해서 굉장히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운동 한번 알아봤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몇 번씩 얼마나 운동을 해야 할까요? <laughs>
몇 번씩, 횟수 중요한데, 이 운동은 특히 약간 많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무릎을 끝까지 구부린 상태에서 체중을 그쪽으로 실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2세트 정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내려가서 이쪽 두 번, 이쪽 두 번 하는 거를 한 세트라고 했을 때 2세트까지만 해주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그게 무릎 연골에 너무 오래 눌려있지 않은 부담 없는 정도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라도 이걸 했는데 한 번만에 아프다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운동을 <laughs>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쪼그려 앉기 자세 자체가 안 되면 어떡하죠?
이거는 발목 운동을 위해서 하는 두 번째 단계 운동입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우리 여기 전경골근 푸는 거랑 여기 종아리 근육 푸는 거 많이 했었는데 요 동작 알려드렸었죠. 요 동작. 이런 거를 통해서 먼저 종아리랑 발목 유연성을 만들어 놓고 어느 정도 발목 유연성이 되면 쪼그려 앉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러고 나서 요 동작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왜 고관절 외회전이 안 돼서 이게 벌리는 게 힘들다. 그러면 나비 자세. 우리 영상 좋은 거 있습니다. 고관절 유연성 루틴에 보면 앞에 나비 자세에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숙이는 거 있어요. 그 동작을 해주셔서 요 내전근 많이 늘려서 해주시면 이렇게 벌리는 동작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동작이 발목 유연성도 있지만 이 고관절을 벌려주는 외회전이랑 이 내전근에 대한 스트레칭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발목 아픈 사람만 할 게 아니라 허리 아프신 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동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